농심 퍼시픽에서 또 봐야지. 반드시 봐야지. 근데 나 오늘 왜 이렇게 뭔가 버추얼이 이렇게 잉옹 잉옹 약간 이렇게 막 너무 움직이지 않아요? 조금만 이렇게 움직여도 잉옹 잉옹 이렇게 아래 위로 막 들썩들썩 들썩들썩 떠들썩. 모르겠어. 나 왜 이렇게 뭔가 익숙하지가 않지?
어쩌다 망할 놈의 음악을 한답시고 많은 것을 모르려 들었나 봐.
이상하네. <laughs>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모두 모두 모여라.
이제 와 머리가 터질 것 같아.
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우리 세대잖아.
이런 날 어떻게 사랑해.
<laughs> 왜, 왜 너희 모르는 척해? 우리 동년배잖아, 얘들아.
하여튼 망할 놈의 책 속에 산답시고 갑옷 같은 환상을 둘렀나 봐.
아, 아. 우리 동년배잖아. 왜 아닌 척하는 거야?
이제 와 식은 땀이 흐르는데 바람은 불잖아.
아, 아, 아. 친구 하는 거다? 아니, 몇 살인데? <laughs> 아니, 일단 나이는 들어봐야 될 거 아니야. 너 몇 살인데. <clears throat> 아니, 이거 제가 모니터를 앞으로 좀 빼짝 당겼거든요? 그래서 그런가 봐. 뭔가 모니터를 앞으로 빼짝 당기고 그 카메라를 약간 아래에서 쬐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가? 어, 뭔가 이상해. 나의 버추얼이 너무 이상하달까? 응. 모르겠네. 근데 저 버추얼이 너무 이상해서 잠시만요, 여러분. 아니, 진짜 이상하네. 너무 너무너무 너무너무 이상해. 잠깐만요. 아야. 근데 이제 많이 괜찮아졌어요? 그 진짜 무리한 뭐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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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왜 여기 있어? <laughs> 안녕? <laughs> 뭐야? 마궁 어찌하여 목만 오셨소? 응. 그래, 이게 정상이지, 그치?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좌우로 되는 게 정상이지.
여신님이시여, 옥체 보존하시옵소서.
몸이 몸이 막 움찔움찔 움찔움찔 막 너무 이상했어. 다시 돌아왔습니다. 기존 세팅대로. <laughs> 기존 세팅으로 돌아왔습니다.